여러분이 앉아 예배가 시작하기 전 대략 한 20, 30분 전에 되면 아동부 아이들이 이 성전 안에서 뛰어놉니다. 의자를 넘기도 하고 이 통로를 뛰어다니면서 20, 30분 동안 즐겁게 뛰어놉니다. 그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을 깨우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깨우시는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 와중에 오늘 간식으로 초코파이를 나눠줬습니다. 성전 안에서 초코파이를 제가 먹고 있는데 아이들이 이럽니다. 목사님, 밖에 나가서 드셔야죠. 그래서 사무실 가서 먹었습니다. 아동부 시절 때부터 교회를 다닌 교인들을 보면 성경 구절을 잘 암송합니다. 흔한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 시편 23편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저도 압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시작되어지는 것 저도 압니다. 한번 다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누구를 시켜볼까요? <laughs> 여기 앉은 여러분 다들 암송하리라 저 확실하게 믿습니다. 시편 23편은 어떻습니까? 왜 긴장하십니까? 저는 제가 못하는 건 남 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모범생인 최전도사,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잖아요. 지금은 예배니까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찬송가를 보면 대개 한 3절, 4절까지 있습니다. 1절로부터 3절, 4절까지 다 기억하는 찬송가 여러분 있습니까? 만일 찬송가가 아니라 트로트라든지 가요라면 아마 1절, 2절 다 기억하실 겁니다. 왜 트로트나 가요는 다 기억하는데 찬송가는 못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트로트나 가요는 2절밖에 없는데 찬송가는 3절, 4절까지 있다는 겁니다. 기억해야 되는 게 배가 된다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5절까지 있는 것도 있습니다. 2절까지만 있으면 여러분이나 저나 찬송가 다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이런 이유를 말하는 것은 오늘 설교 내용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우리들이라 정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는 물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두 가지만 질문해 보겠습니다. 자, 스크린이 내려오고 거기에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은 이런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경을 어느 정도 자주 읽으십니까? 하는 겁니다. 매일 성경을 읽는다. 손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주에 한두 번 정도 읽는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읽는다. 한 달에 한 번도 읽지 않는다. 여러분 몇 번입니까? 아니, 몇 번이라고 표현을 안 했습니다. 일부러. 어디에 속합니까, 여러분? 말은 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네 가지 항목 안에 여러분 다 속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가끔 성경의 진리를 생각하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 그렇다, 그렇지 않다. 여러분 어디입니까? 내가 문득 내 자신을 보니까 성경의 진리를 생각하고 있다. 그렇다, 그렇지 않다. 어떤 것입니까? 이거는 좀 심각하죠. 여러분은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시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의 신앙 이야기를 모은 책입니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의 신앙 고백서가 성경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이 한 민족의 시작을 하나님과 만났다는 모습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유를 찾아 40년 동안 광야를 헤맸던 이야기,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윗, 솔로몬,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의 왕들을 통해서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하나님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 나라 없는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복음서에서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 사도행전에서 계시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이야기들에게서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신앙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았고 그들이 어디에 살았는지, 무엇을 먹고 입고 그들의 집 모양은 어떠한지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중요한 점은 그들이 고백한 하나님의 신앙 이야기가 오늘 우리들의 신앙 이야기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신앙의 척도로 여기고 있습니다. 누구나 성경 이야기에서 벗어나는 신앙을 말한다 한다면 그들이 병자라 하더라도, 그들이 거지라고 하더라도, 그들이 신학교 교수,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개개인의 직업이 어떠하든 계층이 무엇이든 성경에 준하는 신앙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그 이야기는 우리들의 신앙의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성경은 먼 옛날 신앙 이야기이므로 오늘 우리 상황과는 부적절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경 공부를 하고 설교를 듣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신앙 이야기를 오늘 우리 처지에 맞게 새롭게 해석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해석하지 않고 문자 그대로 믿게 될 때 성경에 있는 참된 진리의 가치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개정판이 나오는 이유는 오늘 우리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성경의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현재 저희들이 사용하는 한글 번역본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저는 읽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우리들이 사용하는 언어적 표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1, 2년 뒤에 새로운 번역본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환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이 사용하면서 책으로 된 성경이 아닌 앱 성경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읽고 찬송을 부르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스마트폰에 저장된 성경 구절로 하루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전철이나 버스 안에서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읽는 이들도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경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에 교회에 올 때 항상 옆에는 이렇게 성경을 끼고 왔는데 이제는 그냥 옵니다. 예배 시간에 성경 찾기보다는 스크린에 있는 성경 구절을 읽습니다. 찬송가도 찾지 않고 앞만 보면 우리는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다. 문명의 편리함이 좋은 것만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여하튼 시대와 상황의 변화에 따라 성경을 읽는 방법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2000년이라는 시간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왜 2000년이라는 역사 속에서 성경은 남아있을까? 다른 말로 한다면 성경이 왜 우리 삶에서 중요한가 하는 물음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이렇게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성경은 신앙과 교리 및 행동에 대한 가장 완전한 규칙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조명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늘 왜 살아야 하는지를 성경에서 그 해답을 찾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성경에서 답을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잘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내일에 향한 희망이나 목적이나 의미가 없다면 우리들은 대충대충 살아갈 뿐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목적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의 가르침은 삶의 모든 면에서 준비하는 것, 관계되어지는 것, 창조적인 것을 반영합니다. 우리들이 성경에 읽는 이유는 그 내용이 우리 삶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인류 문명이 시작된 이후로 무수히 많은 중요한 책들이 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무수히 많은 책들이 출판되어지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2000년이라는 시간을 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은 살아가는 방법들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내용이 모티브가 되어 소설로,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성경의 내용으로부터 위대한 사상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성경의 내용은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경은 성경의 진리를 삶에 적용하며 살도록 만듭니다. 성경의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고 삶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운 교육을 하는데 뿌리라고 여긴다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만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에 성경을 자유를 허락하는 완전한 법이라 말합니다. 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자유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유를 허락하는 완전한 법, 법과 자유가 서로 모순되어 보이지만은 자유를 보장하는 법이 없다면 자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아는 것으로 국한한다면, 삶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성경은 죽은 생명체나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 살아있는 성경이 되려고 한다면, 성경의 권위 아래서 여러분이 살고자 한다면 우리들은 마땅히 행동으로 옮겨야만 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디모데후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이 중요하냐? 그 이유를 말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노력하는 우리, 성경을 배우고 확신하게 되면 악한 사람으로부터 또는 나쁜 사람으로부터 우리들은 박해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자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성경의 진리입니다. 여러분은 이 진리를 믿습니까? 저는 앞에서 여러분에게서 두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성경을 어느 정도 읽으시는지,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얼만큼 읽어야 된다라는 기준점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에게 이 정도는 읽어야 된다라는 기준점을 제시한다면 한 주에 적어도 두세 시간은 읽으십시오. 두세 번이 아니라 2시간에서 3시간은 읽으십시오.
2시간, 3시간 동안 많이 읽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냥 천천히 한마디 한마디 정독을 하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2시간 동안 읽었는데 한 구절밖에 안 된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2시간 동안 한 구절을 놓고 생각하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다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읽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의 진리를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천천히 꼼꼼히 읽다 보면 그 내용 그리고 의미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깨닫게 되어지면 그 깨달은 진리를 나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거울은 앞에 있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반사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보게 만드는 거울입니다. 성경을 거울처럼 여길 때 우리 자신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여러분이 해주신다면 여러분은 성경의 진리 안에 살아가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그 내용을 알고 생활에 적용해 가기까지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 술에 우리들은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고 알고 생활에 적용하는 습관이 여러분 몸에 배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성경을 읽게 되어지고 성경이 우리들의 생명의 중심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그저 읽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이 내 삶에 도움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성경에 있는 그 내용이 내 삶의 피가 되고 살이 된다고 여러분은 알고 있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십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